KNSB 뉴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파리에서는 하계올림픽이 개최될 예정입니다. 다양한 변화와 함께 새롭게 도입되는 종목들은 전 세계 사람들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이번 올림픽은 사회적인 측면에서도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 이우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이천이십사 파리 하계 올림픽 개막이 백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천구백 년과 천구백이십사 년 이미 두 번의 올림픽을 개최한 파리는 올해 세 번째이자 백 년 만에 또 한 번 올림픽을 개최하게 됩니다. 이번 올림픽에서 주최 측은 다양한 변화를 예고했습니다. 먼저 에펠탑 광장과 베르사유 궁전 등 파리를 대표하는 명소가 올림픽 경기장으로 재탄생하게 된다고 밝혔습니다. 올림픽 개막식의 파격적 변신 또한 예고했습니다. 본래 개막식에서는 선수단이 주경기장을 걸어서 입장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번 올림픽에서는 배를 타고 센강을 따라 이동하며 각국 선수단이 개막식에 참여하게 될 것이라 밝혔습니다. 이전 올림픽에서 볼 수 없었던 새로운 종목도 도입했습니다. 야구와 가라테가 정식 종목에서 제외되고 브레이킹이 새로운 종목으로 도입되며 지난 도쿄 하계올림픽보다 한 종목 적은 서른두 개의 정식 종목이 개최됩니다. 이번 올림픽은 사회적 측면에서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백 퍼센트 성평등 대회라는 대회 목표에 따라 주최 측은 올림픽 역사상 처음으로 남녀 선수 출전 비율을 각각 오십 퍼센트로 맞췄습니다. 또 장애인에 대한 인식을 바꾸기 위해 올림픽 엠블럼에 올림픽과 패럴림픽 두 로고를 함께 사용하며 각국은 올림픽팀과 패럴림픽팀이 단일팀을 구성하게 됩니다. 제삼십삼 회 파리 하계 올림픽은 완전히 개방된 대회라는 슬로건 아래 칠월 이십육일부터 팔월 십일일까지 십칠 일간 진행됩니다. KNSB 이유진입니다.